오늘 해볼 게임은 도트코이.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나는 초비초비. 오늘부터 고등학교 2학년이다. 고등학교 2학년이구나. 도쿄로 막 이사 온 참이다. 그래, 도쿄로 막 이사 온 참이구나. 새로운 학교에서도 하고 싶은 것들이 많아. 친구도 사귀고 부활동에서 청춘을 보내고 공부도 하면서 이것저것 하면서 이제 하고 싶은 것이 많다고. 그래. 연애? <laughs> 흥미가 없는 건 또 아니야? 사랑도 게임처럼 알기 쉬우면 좋을 텐데. 난 둘 다 어렵던데? <laughs> 이것도 어렵고 이것도 어렵고. 세상에 쉬운 게 없어. 매일 나가게 될 통학로야 여기가? 이리로 다니면 두근두근거리는 미래가 기다릴 게 틀림이 없어. 벌써부터 느껴지는 <laughs> 찐따의 기운. <laughs> 좋아, 학교까지 달려가 볼까? <laughs> 아니, 굳이 달려가야 돼? 아직 시간 많은 거 아니야? 달려갈 필요가 없어요. 괜히 힘들게 땀나고. 어? 너 전학 첫날부터 땀냄새 폴폴 풍기면서 앉아있고 싶어? <laughs> 거참. 앞으로 새로운 시작을 시작할 테니까 기세가 중요하겠지? 아니야. 땀냄새 안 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아침부터 그렇게 뛰어가면은 학교에서 땀냄새 난다니까? 걸어가 그냥. 어? 아유 정말. 쿵. <laughs> 이제 시작이지 이제. 요것이 이제 남자 주인공들 중 하나라는 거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노 케이이치라고 합니다. 이제 남자 주인공 후보 2, 1학년, 1년간 2학년 B반의 담임을 맡게 됐어요. 남자 주인공인데 선생님이야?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데. <laughs> 니카이도라고 해. 아, 그러니까 요 빨간색이 니카이도. 두 개의 정사각형이 마주보고 있다. 빨간 쪽은 무척 흉포한 정사각형이겠지?
선생님 정사각형을 보고 저런 태도라니. 여기서 제일 이상한 사람이 누굴까? <laughs> 여기서 제일 이상한 사람. 내가 볼 땐 다 이상해. <laughs> 하나도 정상이 없어. 새로운 사람이 등장했어. 파란색 정사각형. 출석번호가 1번이야? 아오이 마코토. 아, 벌써부터 피곤해. <laughs> 벌써부터 피곤해. 약간 피곤한 타입이네, 파란색은. 노란색은 사이토 루이. 귀국자녀라고? <clears throat> 모두가 샛노란 정사각형에게 샛노란 병아리처럼 제잘제잘 말하고 있어. 사이토 루이. 초록색은 미나모토 에이지. 미나모토 에이지. 이 반에서도 1년간 이거 enjoy라고 쓴 거지? Enjoy? <laughs> Enjoy 스펠링이 이게 아닌데. 이치초비. 처음으로 이제 인간다운 인간의 형상을 한 사람이 나에게 말을 걸었다. 저기 나는 무라나카 쇼코라고 해. 쇼코. 1년간 잘 부탁해. 그래, 나도 잘 부탁한다. 전학 오자마자 꼬이는 거 아닌가 싶었지? <laughs> 이미 꼬였지. <laughs> 이미 꼬였어, 있는 대로. 어? 니카이도랑은 아는 사이야? 니카이도 재단이라고 들어본 적 없어? 그 재단 대표의 외동아들이야? 아, 그래. 니카이도는 어떤 애야? 관심 갖기 시작한다, 이제. 어? 관심 갖기 시작해. 니카이도랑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 친구랑 같이 있는 걸 본 적도 없고 학교에도 별로 안 나온다나 봐. 그래도 돼? 진급을 하려면은, 어? 학년 진급을 하려면 출석일수 채워야 될 텐데. 바쁜 걸지도 모르지. <laughs> 아니, 그래도 되냐고. 어? 나는 이쪽 방향이니까 가볼게. 내일 봐.
니카이도 <laughs> 어디 가니? 저기 너희 집도 이쪽이야? 왜 너한테 말해줘야 하는 건데? <laughs> 그치, 말해줄 필요는 없는데 꼭 굳이 그렇게 말투를 이따구로 해야겠어? 어? 저기 그쪽 방향은 학교로 가는 길인데 아직 볼 일이 남은 거야? 이쪽 방향으로는 이제 학교로, 화면에서 이제 오른쪽 방향으로는 이제 학교 방향인데, 응? 혹시 길을 헤매는 거야? 이 쭉 뻗은 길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여기 나와. 그런 거 당연히 알고 있거든? 흥! <laughs> 잘못 가고 있었네. 요쪽으로 화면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학교인데, 지금 여기 있던 애가 <laughs> 내가 지적을 하니까, 갑자기 왼쪽으로 빠지죠? 아, 그리고 니카이도 오늘 아침에 큰 소리를 내서 미안했어. 별로 신경 안 쓰니까 괜찮아. 그보다 전혀 신경을 안 쓰고 있다고. 알겠어. 한 번만 얘기해도 알아들어. <laughs> 꼭 굳이 그 두 번씩 반복 안 해도 돼. 그럼 이만. 지친다. 새로운 생활이 시작되는가 했더니만 빨간 정사각형이랑 부딪히고 갈색 정사각형이 선생님이고 여러 정사각형이 <laughs> 사방에 포진해 있는, 상냥한 애랑 친구가 됐지만 그래, 전부 다 이상한 꿈인 거야. 여기가 어디지? 어젠 분명 이상한 꿈을 꿨었고 그 다음엔 점점점. 초비님! 초비님! 다행이다. 드디어 만나뵙게 되었네요. 저는 보시는 대로 너구리입니다. <laughs> 보시는 대로 너구리야? 저한테 무슨 볼일이 있으신가요? 갑작스럽게 인사드리게 되어 죄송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초비님을 만나뵙고 싶어 꿈속까지 찾아온 참이랍니다. 하하하하. 이렇게 갑작스럽게 말씀드려도 곧바로 신용하실 순 없겠죠? 하지만 저는 수상한 너구리가 아니랍니다. 그럼 원래 주제로 돌아갈까요? 어젯밤에 있었던 일이죠? 저는 초비님이 절실한 바람을 들었답니다.
아, 참. 연애가 게임처럼 간단하다면 이렇게 강하게 영어만 하셨잖아요. <laughs> 후후. 사양하지 마세요. 제가 그 바람을 이룰 수 있는 주술을 걸었으니까요. 그걸 네 맘대로 그렇게 했다고? 주술이라고? 오늘 아침 어느 남성분과 부딪히셨죠? 정사각형. 그래요. 정사각형이 그 포인트랍니다. 제가 당신에게 건 주술은 뭐라고? 미남의 해상도가 낮아지는 주술이랍니다. 참. 쓸데없는 짓을 하셨네. 해상도가 뭔데? <laughs> 뭐라 말을 잘 못 드리겠네요? 그 주술로 내 시야에는 미남이 정사각형으로 비춰진다 이 얘기야? 아, 그 말대로 해요. 그래, 얼굴을 하나도 못 알아보잖아. 정사각형이랑 뭘 하라고. 안심하세요. 상대방의 호감도를 올리면 그 모습이 점점 선명해진답니다. 호감도가 낮은 기본 상태가 이제 정사각형인 거죠. 그렇다면 진짜 모습을 보기 위해선 상대방의 마음을 얻으면 된답니다. 나를 좋아하게 <laughs> 만들라는 얘기야? 아, 역시 초비님은 이해가 빠르시네요. 이 주술은 상대방을 본 것만으로 현재 호감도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우수한 주술인 거죠. 게임처럼 연애를 하고 싶었던 초비님 깨딱이죠. <laughs> 그래. 하지만 단점이 하나 있어요. 3개월 안에 상대방 마음을 얻어야 돼요. 3개월. 죄송해요. 제 힘으로는 그것이 한계라. 하지만 총명하신 초비님이라면 이 고난을 넘어서실 수 있을 거예요. 그지? 아니에요. 저는 진실만 말했는걸요? 초비님이 멋진 하루하루를 보내실 수 있도록 마음속 깊이 바라고 있답니다. 그럼 새로운 곳에서의 고등학교 생활 마음껏 즐겨주세요. 그래. 알겠다. 그럼 상황을 정리해보자. 그러니까 나는 너구리에게 주술이 걸려가지고 미남이 정사각형으로 보이게 된 거지. 그래. 그 미남인지 아닌지는 아직 모르는 거 아니야? 어? 확정된 거야? 정사각형은 미남이라고? 그래. 지금 내 앞에 있는 정사각형은 총 5명이에요. 재단의 상속자가 될 빨간색 니카이도 마사무네 부자. <laughs> <laughs> 부자요, 부자. 블루. 시원시원하고 성실해 보이는 파란색 아오키. 목소리가 크다. 그래. 사이토 루이, 귀국자녀. 그래. 바보 같은 초록색 미나모토 에이지. 갈색 오노 선생님. 이런 미남의 얼굴을 보고 싶다면 3개월 이내 좋아하게 만들어야 된다. 대충 이렇게 정리되려나? 이렇게 됩니다만. 아시겠나요, 초비? 예, 모르겠는데요.